자, 안녕하세요. 어제에 이어서 계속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챕터 2 캐년이고요. 지금 방금 녹화 시작하기 전에 좀비가 한 마리 달려와가지고 한 마리 잡고 시작합니다.
저기요, 누구 있어요?
자,
브래드, 거기 있니?
우리는 이전부터 그 프레드라는 친구를 찾고 있나봐요.
최근에 사람들이 다녀갔던 모양이고 아직 여기 어딘가에 있을지도 몰라.
오이씨, 뭐 달려오는 소리 들리는데? 저는 이 리볼버가 은근히 이 파워가 좋아가지고 우와, 이거 뭐야? 수류탄도 있네?
<laughs> 어, 그래, 너야.
수류탄도 저장 가능하네요.
수류탄. 완전 유용하겠지.
파워가 좋아가지고 애들이 스턴을 먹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 리볼버 쓰고 있습니다. 쟤네들 뭐 어떻게 한 번에 죽일 수 있는 방법 없나? 이 갇혀있는 거 보니까 뭔가 굳이 잡을 필요가 없어 보이는데.
좋아, 여길 통과해보자.
여기를 통과해야 된대요.
어디 보자.
일단 여기 탄약, ammo. 뒤에 좀비 있으니까 튀어나올까봐 무섭네요. 이게 뭐야, 루거야? 이거는 몇 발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8발 들어가네요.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일단은 새 권총은 못 참죠. 일단은 넣어보겠습니다. 보통 좋으니까 후반에 나오지 않을까요? 오케이. 자, 일단 챙길 수 있는 거 챙겨봅시다. 오케이, 챙길 거 다 챙긴 것 같고요. 여기는 뭐 없네요. 뭐가 있을 것 같이 생겨서는. 자, Lucy mines are this way. Keep out. 이걸 어떻게 열지? 아, 수류탄! 이렇게 하면 되나? Yeah.
우르르, 꽝!
우르르 꽝!
<laughs> 가자.
<laughs> Oh shit. Wow. 뭐 헤드샷 한 방은 원래 그랬으니까 아직은 화력을 뭐 테스트하기는 힘들고.
좀 스턴 먹는 것 같은데? 근데 너는 왜 headshot 한 대 맞았는데, headshot 맞았는데 안 죽냐? 탄창을 보니까 루거가 많네요. 오케이. 와, 피하는 거 봤어요? 얘 좀 몸방이 세네요. 오케이. 자, 이동해봅시다. 일단은 주변 잘 살펴보면서 파밍할 거 없는지 잘 보면서, 열쇠가 필요하네요.
저기 반짝반짝 빛나는 빨간 전력선은 뭐야? 누가 제대로 돈을 못 받았거나 진짜 교육을 못 받았나 보군.
이거를 따라가야 되나 보다. 저걸 켜려면 저기 열어야 되네요.
와, 멋진 풍경이군. 어, 선물 가게도 있네.
선물 가게.
목말라라. 냉장고에 마실 게 있을까?
더빙은 절대 익숙해지진 않는다. <laughs> 오케이. 커트. 무슨 소리야?
저기엔 분명 사람이 있을 거야. 한번 돌아보자. 쓸만한 게 있을 거야.
사람이 있다? 오, 따발총인데? 일단은 요거 버리고 기관총 얻었습니다. 근데 기관총은 탄소모가 너무 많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그렇게 선호하진 않거든요. 기관총 탄은 따로 있나? 아, 그러네요. 기관총 탄은 따로 있구나. 그럼 쓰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어차피 안 쓰면 똥 되는 거니까.
확인해보자. 열쇠? 좋아.
열쇠. 살아있는 거 아니지? 내가 죽인 거 맞나? 오케이. 저기 안에도 뭐가 있는데? 어떻게 들어가지?
테니스공. 이거 뭐야? Ammo. 자, farming을 끝까지 합시다. Grenade. Ammo. Ammo. 오, 체력. 이건 어디 저장 못하나? 아, 그냥 먹어버리네요. 저장은 안되나 봅니다. Oh, shit. 뭐야, 이거. 아, 여기 있구나. 좀 아까운데? 엄청 많을 때 놨을까? 주변에 좀비가 엄청 많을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바꿔놓읍시다. 권총을 더 많이 쓸 것 같으니까. 일단은 gift shop 한번 가봅시다. 피아노? 오, 냉장고에 음료수 있다고 했잖아, 아까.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건가? 안 되고요. 뭐 고기는 있는데 제가 지금 피가 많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저기 던져줍시다. 어! 사라져버리네. 그러면 그냥 갑시다. 일단은 다시 올라가야 돼요. 저기 문을 열어야 됩니다. 여기가 그랜드 캐년인가? 맵 이름이 캐년이던데. 캐년이 그 고유명사가 아니라 어떤 구조물을 가리키는 말인가? 오케이. 무슨 소리야? 오케이. Shit! 이렇게 틈새에서 계속 나오네요, 좀비가. 조심해줘야 되겠습니다. 쉽지 않네요. 계속 나오는 건 아니겠지만.
거기 있는 모든 프레디에게 한마디 하지. 이 투어 정말 재밌군.
아,
난 정말 즐기고 있다고.
좀비를 프레드라고 부르는 거구나, 이거. 이제 좀 전문적으로 총알 개수 세면서 합시다. 하나.
오, 더 좋은 기관총인 것 같은데? 이거는 총알 빼버리고. 오케이. 총알 한 발 썼습니다. 둘, 셋,
좋아. 전원에 다시 성공할 것 같아.
넷, 다섯. 아, 여기로 내려갈 수 있네요. 다행히. 여섯, 일곱, 여덟. 이제 러쉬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슈루탄 들고 있고 따발총 들고 있고.
좋아. 여기 아무것도 안 지나가지?
어디가 유리할까?
오, 이런.
저기서 나올 것 같은데?
오, 이런. 이거 느낌이 안 좋은걸?
여기로 들어갈 준비. 오우 쉣.
닥쳐! 젠장 더치맨, 닥쳐! 근처 모든 프레드가 네 목소리를 듣겠어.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데? 오, 열린다.
오, 이런. 놈들이 오고 있어.
오! 오우 쉣. 저기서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유리한 고지를 점하러 갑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봐.
올라가, 올라가. 안 올라가죠?
너희 오늘은 나 못 이길걸?
아, 여기 막혔어. Shit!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야, 이거 뭐야? 헬멧 쓰고 있는 애도 있네? 와, 아, 나 슈리탄 들고 있었지? 이래서 침착해야 됩니다. 침착하고 해야지. 자, 그래도 세이브 갓겜이죠, 이 게임은. 제가 알고 있죠?
좋아.
자, 어디서 막는 게 좋을까?
여기 아무것도 안 지나가지? 오, 이런.
여기도 안 올라가지네, 이제.
오, 이런. 이거 느낌이 안 좋은걸?
아,
닥쳐! 젠장 더치맨, 닥쳐! 근처 모든 프레드가 네 목소리를 듣겠어. 꺼져라, 꺼져라.
여기. 아, 아닌데. 이거는 답이 없다, 그냥. <laughs> 그냥 잘 막아야 돼. 그래도 일단 막힌 데 있지 않은 게 좋은 것 같아요.
오, 이런. 놈들이 오고 있어.
왜냐면은 막힌 데 있으니까 길막 당해가지고 죽었거든요. 그냥 여기 있겠습니다. 수류탄 같은 거 쓰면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봐, 너희 오늘은 나 못 이길걸?
침착! 침착! 수류탄 하나 더! 달려! 으아, 힘들어! <laughs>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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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무슨 꼼수가 없나? 저번 러시는 꼼수로 막았는데 이번 거 꼼수로 잘 안 됐네요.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좋아. 여기 아무것도 안 지나가지?
될 때까지 하는 티봇 아닙니까?
오, 이런. 오, 이런. 이거 느낌이 안 좋은걸?
오우 쉣.
닥쳐! 젠장 더치맨, 닥쳐! 근처 모든 프레드가 네 목소리를 듣겠어.
거기 위에서 내려오기 시작하네.
꺼져라, 꺼져라.
위에 실루엣이 있네요.
진짜 쟤네들이 여기까지 오는 거구나. 아, shit.
오, 이런. 놈들이 오고 있어.
다시 해봅시다. 아, 존나 잘 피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봐, 너희 오늘은 나 못 이길걸?
오케이. Nice. 도망쳐! 아, 내 피는 별로 안 까졌어, 다행히. 오케이, 넣고 권총으로 침착하게 하나씩 하나씩 침착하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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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오케이. 그렇지, 이거야.
오, 이런.
근데 좀 조그만 것 같은데 이전보다.
조금 위험했어.
느낌인가?
그래도 해냈군.
기분 탓인가?
내가 해냈어.
아니면 한번 실패하면 한 번씩 너프되는 걸까요?
이제 가자. 자,
자, 일단은
좋아. 머리를 안으로.
들어갑시다. 동굴 속으로. 아, 오케이. 요게 아마 챕터 2 끝인 것 같고 챕터 3 아닐까 싶은데요. 이제 한번 나갔다 와 보겠습니다.
좋아, 그럼. 진짜 어둡군.